오늘은 불교의 중요한 교리 중의 하나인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 사성제입니다. 제행무상, 일체개고, 제법무아의 삼법인에 이어 사성제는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라는 뜻으로 고, 집, 멸, 도를 말합니다. 사성제는 중생들에게 괴로움을 소멸시키는 방법을 알려주고 그것을 소멸시켜 열반에, 열반에 이르게 하는 길을 안내하는 것으로 삼법인과 마찬가지로 불교 교리의 핵심을 이루는 진리를 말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내가 가르치는 것은 괴로움과 괴로움의 소멸에 이르는 길일 뿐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최초의 설법 가운데 사성제가 있습니다. 고, 이것은 괴로움이다. 집, 이것은 괴로움의 원인이다. 멸, 이것은 괴로움의 소멸이다. 도, 이것은 괴로움의 소멸로 이끄는 길이다. 나는 왜 이런 말을 하는가? 이것은 유익하며 거룩한 삶의 근본에 적합하여 경계에서 멀어지도록 이끌며 욕망의 집착을 놓음을 이끌며 바르지 않은 것을 버리도록 이끌며 평화, 지혜, 깨달음 그리고 열반, 열반으로 이끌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은 이 사성제의 고, 집, 멸, 도를 별도의 각각의 의미를 살펴보는 시간으로 준비하겠습니다.